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우리들 구원해 주시고 또 이렇게 봉사할 수 있는 사랑의 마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음식이 생명의 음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음식이 생명의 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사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이제 빨리 표를 나눠주고 식사하신단 말이야. 예? 예. 자, 그러니까 앞사람하고 두 발자국 꼭 띄워주세요. 네, 믿음, 소망, 사랑할 때에, 어, 들어갔어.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 있어. 자, 앞에 손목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돼. 하나님한테 기도해야지 우리가 이거 코로나 견딜 수 있어요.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게 또 계속 추운 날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건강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음식 먹고 생명의 떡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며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수고한 봉사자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믿다 칭찬하여 주시옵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합니다. 천천히 식사하세요. 떨어지셔야지 나눠드린단 말이야. 그쵸? 그렇죠? 그냥 떨어지셔야지 나눠드려. 여기서 더 떨어지시고. 갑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